28번 보겠습니다. 0에서 4파이까지 연속이고, 그 다음에 0에서 4파이까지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일단 0에서 파이까지는 fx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파이부터 2파이까지죠. 2 대입하면은 2파이부터 3파이까지가 될 것이고, 3 대입하면은 3파이부터 4파이까지겠네요. 그때 함수가 얘 또는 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변곡점의 개수가 6개라니요. 뭐 그래프를 그릴 수 있죠. 그래서 그래프를 좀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0부터 파이까지, 파이부터 2파이, 2파이부터 3파이, 3파이부터 4파이의 그림을 그릴 건데, 일단 fx가 마이너스 코사인 x에 플러스 1입니다. 그럼 일단 마이너스 코사인 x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1만큼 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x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 다음에 얘들을 1만큼 올립시다. 여기 1이라 치고 이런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n에다가 1을 대입해 볼게요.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둘 중에 하나죠. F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1이든지 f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든지. 그러면 이런 느낌이죠. 파이에서 시작해가지고 얘 그래프를 그리던지 얘 그래프를 그리던지. 그러니까 요 놈을 한 번 더 그리던지 아니면은 요거를 이제 그 대칭시킨 거, 이걸 대칭시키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되던지 뭐 그런 식입니다. 내려와야겠네. 그 다음에 세 번째 n에다가 2를 대입하면 f파이 f2파이 플러스 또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1이든지 또 f2파이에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든지. 그 말은 여기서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또 여기서 이렇게 되든지 그거겠죠. 다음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그럼 또 n에다가 3을 대입하겠죠. 그럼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고. 요렇게 요렇게 어? 어디 갔노?
이런 식이 되겠네요. 그럼 이 중에서 일단 변곡점의 개수가 6개가 되는 거 찾아봅시다. 일단 변곡점을 찾아보면 여기 있죠, 여기. 이런 데도 변곡점이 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변곡점이 제일 많으면 몇 개인지 볼게요. 1개, 2개, 3개, 4개, 5, 6, 7개네요. 그러니까 변곡점 최대 7개입니다. 최소를 봐야겠죠? 1개, 2개, 3개, 4개. 변곡점 최소는 4개네요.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그럼 변곡점이 6개가 된단 말은 한 번만 꺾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꺾이는 지점이 여기서 꺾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서 꺾일 수도 있겠죠. 이 라인에서 꺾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꺾일 수 있고, 여기서는 이거는 불가능하네요. 여기서 꺾이는 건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꺾인다는 건 두 번 꺾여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꺾이는 것도 불가능하네요. 그러니까 꺾일 수 있는 지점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입니다. 그러면 이놈에서 꺾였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겠죠. 그러면 변곡점의 개수가 1개, 2개, 3개, 4개, 5, 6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놈에서 꺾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꺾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이 중에서 넓이가 가장 작은 걸 고르는 거네요. 그럼 비교를 해봅시다. 일단 맨 위에 있는 거 여긴 나가리죠. 요 놈이랑 요 두 개만 비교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이미 노란색은 그 초록색보다 넓이가 넓죠. 얼마만큼 넓으냐 하면 요거만큼 넓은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가리고 <clears throat> 얘를 볼게요. 넓이를 비교해 봅시다. 지금 이 부분이랑 여기 밑에 딱 만들면 이 부분이랑 넓이가 같죠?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은 공통입니다. 그러면 여기 초록 색깔로 그려진 그래프가 여기 사이 공간만큼 그 넓이가 더 넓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값이 얘죠. 얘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해봅시다. 다섯 번째. 일단 여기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x dx의 값을 계산해 볼게요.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sin x에 0부터 2분의 파이니까 사인이죠. 그러면 1이 되겠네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넓이가 1이죠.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요거만큼의 넓이가 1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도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높이가 1이고요. 여기는 2분의 파이죠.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가 2분의 파이입니다. 그러면 여기 파란 색깔 넓이 있죠. 이 파란 색깔의 넓이는 1-2분의 파이겠네요. 그 다음에 이 빨간 색깔의 넓이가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검은 색깔 넓이 있죠. 이 검은 색깔의 넓이는 보자, 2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럼 보자고. 여기 빨간 색깔이 있고 파란 색깔이 있고, 그 다음 나머지는 검은 색깔이 있겠죠. 이렇게 검은 색깔, 파란 색깔. 그래서 일단 빨간 색깔 1이 몇 개 있냐면 1개, 2개, 3개, 4개 있네요. 그 다음 파란 색깔 1-2분의 파이가 하나, 둘, 셋, 4개 있네요. 그 다음 검은 색깔, 검은 색깔의 넓이가 2분의 파이인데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 있네요. 그래서 얘들을 계산해 줍니다. 4 플러스 4 마이너스 2파이, 이렇게 잘못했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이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2파이 마이너스 4, 이건 씨 뭐야? 그 다음에 플러스 4파이 계산해주면 날아가고 날아가고 6파이가 나오겠네요. 2번 28번에 2번. 그래서 쓰인 개념이 일단 코사인 그래프죠. 그 다음에 보통 이런 걸 준주기함수라고 하나요? 그 다음에 넓이, 그 다음에 변곡점, 변곡점이면 오목볼록이죠. 변곡점, 이렇게 쓰였습니다. <clears throat> 넘어갈게요.